자, 2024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지구과학 1. 자, 3단원에 해당하는 문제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부터. 자, 생명가능지대 1번은 쉬우니까 빨리 합시다. 자, 옳은 학생, 생명가능지대는 물이 액체 상태로 있어. 맞죠? 중심별의 광도가 클수록 멀고 뭐죠? 두꺼워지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맞네요. 멀어요. 그 다음에 광도가 클수록 폭은 좁아져. 틀렸죠? 좁고 가까운 건 좁고 가까운 건 광도가 낮을 때죠. 답은 4번입니다. 다음 3단원 문제를 찾아갑시다. 8번. 야, 아이고야. 자, 표는 허블 은하, <clears throat> 은하 분류 나타낸 것이다. <clears throat> 자, 나선, 막대나선, 불규칙 타원 은하 중 하나래요. 자, 나선팔이 있는가? 이거 막대나선이죠. 편평도에 의해 세분하는가? 요거 뭐예요? 타원 은하죠. 자, 그럼 기역. 중심부에 막대 구조가 있는가는 기역으로 해당할 수 없죠. 타원 은하는 막대가 없으니까 얘가 불규칙이니까 안 되고요. 니은, 주계열성의 평균 광도는 가가 나보다 크다. 이건 특성 외우는 거죠. 나선 은하가 타원 은하보다 큽니다. 불규칙도 더 크고요. 그죠? 질량에 대한 성간 물질의 비 누가 더 많아? 불규칙이 더 많아. 나가 다보다 크다. 틀렸죠. 답은 2번입니다. 자, 이런 암기는 쉽게 쉽게 넘어가시고 다음 12번입니다. 자, 허블 법칙 문제네요. 허블 법칙은 V는 HR은 람다분의 델타 람다 곱하기 C 이렇게 해야 돼요. 자, 근데 A와 B 사이는 30이래요. 여기 A, 여기 B, 여기 30. 근데 A에서 관측할 때 B와 C의 시선 방향은 90도를 이룬대. 그럼 이쪽에 C가 있는 거야. 90도. 근데 측정한 후퇴 속도는 2100이랑 2800이래. 자, 이거 허블 요거 상수 구할 수 있죠? 그럼 2100은 H 곱하기 B가 30이니까 H는 70이네요. 그러면 C까지 거리는 얼마야? 40메가파섹이죠? 그래서 여기가 40. 야, 이거 그러면 그거네. 3대 4대 5죠? 여기는 50이겠죠? 그럼 기역 맞고요. 다음 니은. B에서 측정한 C의 후퇴 속도는 V는 HR이니까 H가 70, R이 50 맞네요. 디귿. B에서 측정한 A의 람다분의 델타 람다를 물어보네요. 그쵸? 이거는 그럼 대입하라는 소리입니다. B랑 A니까 얼마 대입해야 돼? V는 2100. 람다분의 편의량 계산하는 거지. 곱하기 3 곱하기 10의 5제곱 요거 계산하면 되죠. 그럼 7. 그럼 공 두 개 없어지니까 3. 얼마야? 0.007이네. 야, 이거 실수 많이 했겠다. 그죠? 답은 기역 니은입니다.
다음 14번입니다. 14번. 빅뱅 우주론에 따라 우주가 팽창하는 동안 구성 요소 A와 B의 상대적 비율을 나타낸 것이다. 자, 이렇게 우주가 나이를 먹고 있는데 B는 많아지고요. A는 줄어들지. 자, 암흑에너지와 물질 중에 하나래. 그럼 늘어나는 게 에너지, 암흑에너지 맞죠? 줄어드는 게 물질. 물질은 둘 다 합쳐서. 그럼 기역. A는 물질에 해당한다. 맞아용. 니은. 우주 배경 복사의 온도는 과거가 현재보다 낫다? 야, 반대죠. 현재가 낫지. 우주가 팽창하니까. 우주가 팽창하는 동안 B의 총량은 에너지니까 증가하는 거죠. B가 증가하는 거지. 그럼 답은 기역입니다. 아이 쉬워. 다음 16번. 자, 표는 중심핵에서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고 있는 별 가나다의 반지름 질량 광도 계급을 나타낸 것이다. 오, 그렇군요. 자, 얘네들은 주계열성이네요. 근데 중심핵에서 핵융합 반응이 나타나고 있다고 했기 때문에 이게 무슨 핵융합 반응인지 안 알려줬죠? 그래서 아직 몰라요. 근데 보면 가는 태양보다 질량이 훨씬 큰데, 반지름이 훨씬 큰데 크기가 크다는 얘기죠. 질량은 같아요. 무슨 말이야? 주계열성이 아니란 뜻이죠. 그렇죠? 주계열성이 아니야. 그러면 질량이 태양이랑 같으니까 얘는 적색거성이다. 그러면 헬륨 핵융합이 일어나고 있다. 이 정도로 우리가 알아볼 수 있겠네요. 그럼 기역. 중심핵의 온도는 가가 나보다 높다. 맞죠? 그렇지, 이게 맞는 말이지. 왜? 헬륨 핵융합이니까. 니은. 다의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는 영역에서 중심에 따른 수소 함량비는 일정하다. 이게 무슨 말이죠? 말도 안 되는 소린데요. 그죠? 다는 주계열성이지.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는 영역에서 중심으로부터의 거리에 따른 수소 함량비는 어떻게 될까요? 중심에서 수소에서 헬륨으로 바뀌고 있기 때문에 중심부는 수소가 적죠. 그러니까 수소 함량비는 갈수록 증가한다. 이렇게 말을 해야겠죠? 틀려요. 자, 단위 시간 동안 방출하는 에너지의 양에 대한 별의 질량은 나가 다보다 작다. 자, 요것도 우리가 그러면 정확하게는 해봅시다. 단위 시간 동안 방출하는 에너지 양. 이거는 단위 면적당이라고 안 써있지? 이거 광도예요, 광도. 광도에 대한 별의 질량을 물어보네요.
그러면 광도가 커지면 나랑 다는 둘 다 주계열성이니까 질량도 커지거든. 근데 질량분의, 그러니까 광도분의 질량, 광도 대비 질량을 물어본 거죠. 나가 다보다 작냐 이건데, 나는 뭐야? <clears throat> 질량이 더 큰 주계열성이지. 근데 요것도 사실은 안 외웠던 친구들이 꽤 있겠지만, 얘는 그러니까 광도 대비 질량은 뭐냐? 질량이 큰 주계열성일수록 작아요. 그래서 요거는 아 그러네 해서 맞춰줘야 돼. 좀 쉽지 않죠? 답은 기역 디귿입니다. 이게 원래 그 뭐냐 HR도 그릴 때 요렇게 그리잖아요. 그러면 <clears throat> 그러니까 요쪽으로 가는 거 지금 물어보는 건데, 이게 광도 변화가 사실은 이게 그 뭐지? 이 Y축 잘 보면 HR도에서 요게 로그 스케일로 돼 있죠. 그러니까 10배, 100배, 1000배 요걸로 점이 찍혀져 있기 때문에 광도 변화가 더 큽니다. 그렇죠? 그래서 답은 5번입니다. 다음 18번입니다. 표는 별 가나다의 물리량을 나타낸 것이다. 태양의 절대 등급은 4.8이다. 그렇군요. 그럼 요거 좀 계산을 해야겠네. 자, 단위 시간당 단위 면적에서 방출하는 복사 에너지, 이거 뭐죠? 온도의 4제곱입니다. 그럼 난 여기다가 온도를 적어줄 수가 있겠네요. 온도의 4제곱이 16이니까 온도는 2, 2분의 1 이렇게. <clears throat> 태양의 절대 등급과 같은 애가 여기 등장을 했고요. 오, 그렇군. 그럼 내가 여기다가 겉보기 등급이니까 절대 등급을 써줄 거고, 이 절대 등급에 따른 뭘 써줄 거냐면 광도를 적어줄 거예요. 요거 두 개를 적어줄 거예요, 여기다가. 그죠? 자, 겉보기 등급이 4.8인데 <clears throat> 지구로부터의 거리가 1000파섹이야. 자, 절대 등급은 10파섹 기준으로 하는 거죠. 10파섹 기준으로 얘를 땡기면 어떻게 돼요? 가까워졌으니까 밝기가 100배가 되겠지. 이거 100배. 100배면 빼기 0.2 이렇게 돼야겠네. <clears throat> 그죠? 그 다음에 다 같은 경우에는 지구로부터의 거리가 5인데, 그러면 절대 등급으로 만들려면 몇 배 해야 돼? 곱하기 2분의 1배 해야죠. 뭐가? 광도가 2분의 1배 돼야 됩니다.
아, 아니지. 얘들아, 잘못했다 이건. 그죠? 왜? 자, 거리가 10파섹까지 100분의 1배가 되죠, 거리. 그러면 광도 몇 배? 10,000배가 되죠. 제곱해야지. 그죠? 제곱 안 했죠, 내가. R 제곱이니까. 얘는 <clears throat> 10파섹까지 2배가 돼야 되니까 광도는 4분의 1배가 돼야 되네. 자, 근데 이건 숫자가 조금 구리니까 나중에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알았죠? 구하라고 하는 것만 일단은 구해보자. 자, 그러면 기역부터 여기까지만 구하고 안 구하겠어요. 너무 헷갈리니까. 자, 복사에너지를 최대로 방출하는 파장은 이거는 뭐죠? 온도의 반비례죠. 온도에 반비례하는 값은 가가 나의 2분의 1배이다. 몇 배예요? 4배 차이 나죠. 4분의 1배죠. 틀렸어요. 자, 니은 반지름은 나가 태양의 400배이다. 나가 태양의 400배이다. 자, 요거 한번 계산을 해봅시다. 자, 나랑 태양을 비교를 해야 되는데 나는 일단은 절대 등급으로 비교를 해볼까? 그러면 10파섹일 때 절대 등급이 얼마인 거죠? 만배 밝아지는 거니까 여기서 빼기 10을 해야지. 아, 그냥 태양 빼기 10 할게요. 빼기 10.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광도가 태양의 몇 배? 5 차이가 100배니까 만배죠. 만배. 만배. 그죠? 태양의 만배. 그럼 광도가 만배인데 지금 뭐냐? 온도는 2분의 1배야. 자, 그럼 광도는 R제곱 T 4제곱이니까 광도가 만배고 R은 모르고 온도가 2분의 1 몇 배야? 4제곱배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이거 곱하면 16이니까 16만 이 R제곱이니까 R은 400 이렇게 나오네. 와, 그럼 400배가 맞네요. 맞습니다. 됐죠? 다음 디귿. 태양의 광도분의 달의 광도는 100보다 작다. 아, 광도만 구하라는 거네. 자, 그러면 아, 이것도 구해야 되네. 아, 귀찮네. 자, 그럼 태양의 광도의 100배는 어떻게 될까? 이게 궁금한 건데, 태양 광도의 100배는 그럼 등급이 얼마야? 절대 등급이 마이너스 0.2가 돼야 되는 거죠. 4.8에서 5를 빼니까. 그쵸? 근데 다는 겉보기 등급이 마이너스 2.2고 그럼 절대 등급은 요거에 4분의 1배가 돼야 되는 거거든. 그쵸? 와, 그러면 <clears throat> 아, 좀 애매한데요. 그죠? 와. 그러면 이거는 그 계산이 정확하게 딱 안 떨어지기 때문에 봐봐. 절대 등급이 마이너스 2점인데, 절대 등급이 아니고 겉보기 등급이 마이너스 2점인데 얘네들의 절대 등급은 그럼 어떻게 되냐면 요거의 4분의 1배가 되는 거죠. 요 광도의 4분의 1배. 근데 이 마이너스 2.2라고 하는 건 마이너스 0.2의 몇 배? 이게 몇 배야? 마이너스 2가 됐으니까 요거는 2.5배죠. 2.5배의 제곱이죠. 그러니까 등급 하나 차이가 2.5배니까 요거의 제곱이죠. 그렇죠? 근데 얘가 더 밝은 거니까, 그렇죠? 그러면 2.5의 제곱 하면 얼마냐? 아유, 헷갈려. 2.5의 제곱에 4분의 1배니까 아, 대략적으로 해야 되는데. 아, 그러니까 얘가 마이너스 2.2에 아우 4분의 1배니까 더하기 몇을 해야 돼? 마이너스 0.2보다는 작게 나오겠네요. 그렇죠? 2.5배의 제곱이면 2.5, 2.5니까 6.25일 거 아니야. 6.25배보다는 작으니까. 그렇죠? 그러면 100보다 작은 게 아니라 더 큰 거지. 왜? 더 밝으니까. 그럼 틀렸죠? 아니, 틀렸어. 답은 니은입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